음.
근데 저거는 버스가 더 많이 잘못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버스 대 승객 대 승용차는 오십 대 이십 대 삼십 정도로 보여집니다.
어, 아하.
어.
네, 오늘부터 귀성길에 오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장거리 운전으로 신경이 예민해질 때 고향에 계신 부모님의 얼굴을 떠올리면 도로의 시간이 조금은 포근하게 느껴질 겁니다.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엊그제입니다. 아, 해외 언론에서 때 아닌 한국 관련 뉴스가 정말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했더니 우리나라에 보이지 않는 초고층 건물이 최초로 생긴다는 겁니다.
아.
자, 보이지 않는 건물이라 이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얘기인데 어떻게 된 일인지 현장에서 그 실체를 취재해봤습니다.
네.
South Korea is focusing on a different aspect. It's been dubbed the invisible skyscraper. You're looking at an artist's rendering of what the building should look like during the day. It's called the Tower Infinity.
이틀 전입니다. 해외 주요 언론들이 한국에 있는 이 건물에 대해서 대서특필했습니다.
예.
놀랍게도 이 건물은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해당 건물이 들어설 인천 청라국제도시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저 이 기사를 보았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 공원 공사 한창인데요. 여기 조감도를 보면 이 보이지 않는 건물의 어떤 조감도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지 삼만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높이만 해도 무려 사백오십 미터라는 보이지 않는 건물.
예.
이 국제도시 내에 위치한 중앙호수 그 한가운데 섬을 만들어 그 위에 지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건물이 완공되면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건물이자 세 번째로 높은 전망대가 된다고 합니다.
예.
날씨가 좋으면 이 북한 개성 지역까지 볼 수 있다는 초고층 빌딩.
와.
하지만 아직 공사는 시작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요. 한국토지주택공사에 확인해봤습니다.
미국 이제 설계하는 건축사에서 그 자료 쪽에서 낸 것 같은데 청라는 맞아요. 저기 이제 랜드마크로 짓는 빌딩 맞는데.
지난 이천팔 년 한국토지주택공사 국제공모전에서 보이지 않는 건물로 당선됐었던 미국의 한 건축회사. 자, 이 회사에 따르면 혁신적인 한국 건축 기술을 보여주기 위해 보이지 않는 건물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건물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일까요?
원래 개념은 이제 그냥 좀 새로운 개념의 어떤 타워를 하자.
네.
네. 카메라로 뒤에 있는 하늘을 찍어서 앞에 엘이디로 뿌리면 뒤에 있는 하늘과 구름이 실시간으로 비슷하게 엇맞춰서 이렇게 비슷해지잖아요.
음. 네네. 아, 네.
예, 그러니까 뒤에 하늘이 지금 구름이 없고 그냥 하늘색이야. 그러면 앞에 하늘색으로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사라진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건물 표면에 엘이디 프로젝터와 카메라를 장착하고 건물 뒷면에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을 맞은편 프로젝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같은 원리로 영상을 입힌 건물 벽인데요. 잠깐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바로 이런 식입니다. 신기하긴 하죠. 이 보통은 일회성 공연이나 광고로 이용된다는 엘이디 프로젝터, 실제 건물의 외벽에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영상의 오차 범위를 줄이기 위한 오랜 준비 기간과 또 거대한 비용을 필요로 한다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초고층 건물 벽면을 엘이디 프로젝터로 덮어서 보이지 않게 만들겠다는 원리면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하는데 과연 이 문제는 없는 것일까요?
그러게요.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려의 목소리가 컸는데요. 아, 바로 이곳에 이 보이지 않는 건물을 짓겠다는 것인데요. 물론 이 신기하기도 하고 보기는 좋겠습니다만 문제는 이로 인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우려들일까요?
자, 그래서 전문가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뭐 랜드마크를 짓는 건 그야말로 우리 교과서에 옛날에 뭐 동양 최대, 아시아 최고라고 하면은 말, 말 그대로 성장 메커니즘의 환상이죠. 음. 그런 거는 이제 그만 지양을 해야 되고, 지금은 뭐 모든 자치단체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부채가 엄청나거든요. 국가 부채도 엄청나고, 뭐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뭐 백삼십팔 조다, 백사십사 조다, 그것마저도 정확하게 얘기 못할 정도로 지금 뭐 한 달에 백억이다라고 한 이자도 천문학적인 이자 아닙니까?
네, 약 일조 사천억 원이 들어간 용산 랜드마크 빌딩과 삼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상암동 랜드마크 사업은 땅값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사업비만 이조에 육박했던 제이 롯데월드 초고층 타워도 공사 중인 기둥에 금이 가면서 안전성 논란에 휩싸이기까지 했는데요.
뭐 그것도 저희가 감안해서 입찰을 해야 되니까요. 그 기본 설계 가지고 입찰하는 거고요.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공사 비용이 약 이천오백억 원, 여기에 건물을 보이지 않게 만들기 위한 첨단 장비까지 장착이 되면